안녕하십니까, 주앵커입니다. 자, 오늘 우리 한화오션이 본격적인 힘을 발휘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의 종가 12만 5천원대, 어제 대비해서 1.7% 가까이 상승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아침에 저점이었던 12만 3,800원, 그리고 중간에 12만 7,100원까지 시도, 종가는 몸통 중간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오늘 한화오션이 힘을 낸 게 주앵커가 어제 말씀드렸던 한화오션이 가지고 있는 무기 때문이다라는 거 기억나시죠? 자, 오늘 주앵커가 한화오션을 통해서 지금부터 수익을 어떻게 극대화시킬 수 있으며 내 평단가를 지킬 수 있는지 정확하게 짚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남아있는 내일 금요일에 어떤 식으로 가게 될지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왼쪽 아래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앵커를 믿고 오늘 상승 보셨죠, 우리 주주님들. 주앵커가 선물도 하나 준비를 했어요. 영상 끝부분에 마련해 두었으니 순차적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빠르게 본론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주주님들. 자, 바로 일단 분봉으로 들어가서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8시 이후 바로 고점이었던 12만 7,100원까지 한 번씩 한 번씩 시도가 나오다가 총 4번에 걸쳐서 넘나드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다가 저점이었던 이 12만 3,800원 이후에 나왔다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차트를 보게 되면 정말 계단식으로 힘 있는 상승을 보여주고 딱 어느 저항선에 계속해서 부딪혀서 내려옵니다. 그러다가 마지막 종가는 몸통이었던 12만 5천원대에서 마감이 됐다라는 거죠. 일단 뭐다? 저점이 올라갔다라는 거, 그리고 상단 시도 돌파가 계속해서 시도가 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종가는 뭐 중위권에서 마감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캔들 자체는요, 힘이 빠진 반등이 아니라 눌림 뒤에 첫 캔들 방향성이 나온다라는 거죠. 한번 밀려도 저점이 이미 높아진 상태로 닫혔기 때문에 우리는 걱정할 필요까지는 없다. 내일 금요일 자리에서. 자, 그리고 일봉으로 봤을 때 일단 고점 이후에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었던 이 박스권, 주앵커가 말씀드렸던 이 쌍바닥을 그리고 있는 자리가 지금 마무리가 되었다, 형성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럼 이 이후부터는 뭐다? 상승길이 제대로 열릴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예시로 가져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그게 힘을 더 갖게 되는 이유가 있어요. RSI 보시면요, 지금 40 중후반대에서 완벽하게 50선까지 왔습니다. 완벽히 침체 탈출 직전의 구간까지 와줬다. 이거는 뭐다? 모았던 힘을 다시 한번 발사할 준비가 마쳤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하단을 지키면서 상단 예고를 한 날이기 때문에 내일과 다음 주 월요일까지 우리 한화오션이 길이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자리예요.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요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기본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텐데요. 지금 적혀있지 않은 프로그램이 오늘 18만 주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어제는 분명 19만 주 순매도였는데 반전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5거래일 합산했을 때는 거의 75만 주가 나갔었는데 음의 영역이긴 합니다만 일단 오늘 방향 전환 제일 앞에서 우리 프로그램이 앞섰다라는 거. 그리고 외인들 17만 주가 순매수 들어오고 기관 또한 6만 주 순매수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기관 주주님들 6일 연속으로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관. 그리고 외국인들도 갈팡질팡 이번 주 하다가 오늘 또한 매수로 방향을 완전히 바꿔줬어요. 자, 엊그제 있었던 만주, 2만 주 이런 수준이 아니라 17만 주로 올라왔다라는 건 외인도 변화를 직감했다라는 겁니다. 눈치를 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자리는 어떻게 되느냐? 오늘 지금 개인이 갑작스럽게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개인 이탈, 외인과 기관의 유입, 프로그램의 반전까지 있는 자리. 이건 뭐다? 저점대 흡수를 꾀하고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죠. 전형적인 느낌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매도하는 주체가 이제 외인에서 개인으로 바뀌어지고 당연히 매수의 주체까지 따라 붙어준다. 프로그램과 기관, 그리고 바뀌어버린 외인까지 같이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의 반등은 가격의 반등 문제가 아니라 주체가 바뀌어버린 반등이었기 때문에 주앵커는 그 의의가 더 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단 이 공매도 오늘 매매 비중 어땠습니까? 5.75% 어제보다 적었습니다. 적었어요. 평균가 12만 6,032원. 종가보다는 위에 위치에 있어요, 주주님들. 하지만 뭐다? 안정권이냐 물음표를 던지자면 그것은 아닙니다. 자, 지금 숏이 수익권은 맞지만 숏압박 가까이 올 수 있는 구간, 그리고 내일인 금요일에서 주앵커가 말씀드렸던 주가 12만 7,500원이었죠. 그 구간대에 도달하고 유지가 된다라는 모습이 나오게 되면 금방 이 220만 주, 920만 주의 공매도 물량은 우리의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다. 그 구간이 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왜 주앵커가 한화오션이 더 갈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왜 기관과 외인, 프로그램까지 갑자기 매수를 했는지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주앵커가 강조드리는 이 미국 해군 군수지원함, MRO 추가 착수, 어제 말씀드렸던 이 12월 인도 내용, 이게 지금 반영이 조금씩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12월은요, 2주도 안 남았습니다, 주주님들. MRO의 성격상 이건 단발성 수주로 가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주기가 계속 있는 그런 매출의 바닥, 기초가 되어줄 거예요. 방산조선에서 일정이 근접하고 있고 매출까지 그게 주기적으로 나오는 분야다. 그럼 뭐다? 현금 흐름이 그 기업한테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지금 우리 오션에게 오고 있다. 계약서가 현금이 되기 직전 구간이기 때문에 돌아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정이 조금씩 조금씩 더 가까워질수록 시장은 뭐? 저점 체류 시간을 줄이는 식으로 반응을 먼저 해줍니다. 한 번에 튀어오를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면 저점을 높여주는 식으로 계속 계속 차곡차곡 올려줍니다. 그리고 그게 오늘 저점이었던 12만 3,800원의 방어가 나왔고 종가 12만 5천원대 유지. 그 전형적인 내용 그리고 그 이슈가 묶여서 유지를 해주는 힘이 되었다. 그리고 내일 자리에서 12만 6,500원 이거 넘어가는 순간 외인들의 현금 프로그램 매수가 12만 9,600원대까지 바로 데려가게 될 겁니다. 어느 자리? 일단 여기까지는 금방 간다라는 거예요, 주주님들. 자, 그리고 이 미국, 주앵커가 말씀드린 이 미국 계속해서 내용이 나오는데 선제적인 투자가 나온다고 주앵커가 말씀드린 적 있죠. 왜 근데 한화오션이 이걸 미국에게 하고 있느냐? 왜 투자를 하고 있느냐? 왜 선제적으로 보고 있느냐? 미국의 눈에 사실상 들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그로 인해서 이미 증권가 한화오션의 목표가 17만 원이라고 공식적으로 한번 나왔어요. 선제적으로 미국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근데 왜 투자했다고 해서 목표가를 올려주 앵커? 앞뒤가 안 맞지 않아? 무슨 연관이 있는데. 자, 미국의 핵심 방향이 뭡니까 지금? 자국, 조선, MRO, 생태계의 부흥, 이걸 꾀하고 있어요. 자국이라는 키워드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현지화의 투자는요, 말 그대로 수주의 창고가 돼요. 그 자체입니다, 사실. 근데 그 리포트의 상향 17만 원대에 나온 한화오션의 목표가 상향과 지금 미국이 꾀하고 있는 현지 MRO 파이프라인이 전부 다 겹쳐지면서 누구의 리포트가 달라진다? 외인들의 리포트가 달라집니다. 일정, 매출, 현금, 선형성을 완전히 띄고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수급이 열리지 않을 수가 없어요, 주주님들. 실제로 12만 6,500원이 지금 21선에 걸쳐있죠, 주주님들. 이거 12만 9,600원 상단대 돌파 나오면요, 그대로 13만 1,000원대부터 13만 3,300원대까지 올라가게 된다는 겁니다. 이 순서는 뭘 동반한? 거래량을 동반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오늘 나왔던 이 반등에 거래량이 폭발했습니까? 안 했거든요, 주주님들. 오늘 주가가 상승했는데 거래량이 따라 붙어주지 않았다는 건요, 매도하는 힘이 아예 없었다라는 거예요, 사실. 개인을 제외하고. 그럼 무슨 말이냐? 주앵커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우리 오션 떨어질 때마다 팔 사람들 진짜 다 팔았다 이제. 그러니까 매도 힘은 없이 매수만 계속해서 쌓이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지금부터요, 주주님들. 그리고 오늘 나왔던 뉴스, 노르웨이. 노르웨이가 갑자기 왜? 자, 지금 이 LNG선 4척 나옵니다. 선주 5개사가 경쟁을 하고 있는데 LNG선이 이 기술과 납기, 원가, AS가 한 묶음으로 들어간 내용이에요. LNG선 자체가. 그리고 지금 현재 LNG선이 중요한 이유가 탄소 규제 심화되고 에너지 안보 재편 속에서 고신내 LNG, 이 건조 경험은 낙찰의 확률을 올려줄 수밖에 없는 내용이죠. 근데 그거 우리 오션은 이미 경험이 어떻습니까? 많아요, 심지어 주주님들. 그리고 이런 수주전은요, 결정이 나오기 전이 더 치열합니다. 루머 뜨죠, 숫자 뜨죠, 유출 나오죠, 발주처 일정 흘러나오죠. 가격은 박스 상단 체류 시간 증가로 선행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이 내용도 선행이 아니 반영이 되기 시작하면 다음 주부터는 오션이 더 올라갈 수 있는 힘에 불을 지펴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앵커가 지금 매도할 사람 다 매도했으며 매도 힘이 아예 없다. 매수 들어오는 힘밖에 없다. 그리고 미국이 관련되어서 한화오션이 미리 유리한 지점을 선점하고 있다. 근데 웬걸 노르웨이까지 가세한다. 다음 주까지 우리 오션이 13만 원을 넘어서 일단 13만 3천 원대까지는 금방 갈 수밖에 없다는 거. 그걸 주앵커가 보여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기술 구간으로 좀 보게 된다고 하더라도요, 주주님들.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이 50 상향 재진입이 나오게 되면 앞서 말씀드렸던 이 이슈들이 반영이 되면서 가파른 RSI 상승폭을 보여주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자리는 뭘 해야 되죠? 분할 매수로 비중을 나눠서 우리 오션을 빠르게 접촉해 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 모든 것들을 혼자서 접종하고 다가가시게 되면 타이밍을 놓치기 일수죠. 확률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주앵커 말씀드리는 게 뭡니까? 항상 같이 보셔라. 같이 보자고 주앵커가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실제로 주앵커는 한화오션을 실제 같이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주앵커 개인 번호 2991-8867 노출되고 있는데요. 여기로 오션이라고 문자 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은 주앵커가 같이 보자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무료로 한화오션에 대한 타점과 내용 뉴스, 외신기사가 말하는 현재 오션의 현 위치, 시나리오까지 확인이 가능하시게 될 겁니다. 근데 우리 주주님들 사실은 이 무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주앵커의 실력이 정말 궁금하시고 알아보고 싶으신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주앵커가 남자답게 실력 발휘 한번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오션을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오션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오션 내용 또한 마음에 들었다라고 하시면요, 왼쪽 아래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주앵커가 준비한 선물은 오션도 오션이지만 종목입니다. 주앵커가 우리 주주님들 조금 더 수익을 바라기, 가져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좀 준비를 해보았고요. 실제 주앵커가 바로 직전에 들었던 종목이 있는데 그게 어떻게 되었는지 이 차트를 통해서 확인만 해보고 바로 증정식까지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실제 차트가 있기 때문에 잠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실제로 주앵커가 매집을 통해서 보여드렸던 선물 종목의 차트인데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게 아니었습니다. 종목의 이름이 바로 상지건설인데 갑자기 웬 상지건설 주앵커? 자, 주앵커가 3월 달에 실제로 보고 4월 8일부터 아예 유튜브 업로드를 계속했습니다. 왜 했느냐? 자, 지금 영상 보신 분들 주앵커가 실력 검증하겠다. 자리 선점, 일단 영상 봤으면 매수했다가 수익을 먼저 보고 나랑 대화를 해보자. 주앵커가 대놓고 이렇게 건방지게 배짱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실제 영상이 있기 때문에 잠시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장이 뒤흔들 만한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자리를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선점해야지 내 계좌가 커지겠죠. 당연히. 왜? 수익이 커지니까요. 남들보다.
자, 이렇게 주앵커가 당연하고 건방진 말씀까지 드렸어요. 자리 선점해라, 수익 커진다, 배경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이때가 두 번째 영상 4월 8일 주가 11,000원대에서 주앵커가 그냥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주앵커 말 듣고 한 500만 그럼 담아볼게 하셨던 분들은요, 실제로 4배 이상의 수익을 전부 다 본인 계좌로 가져가셨습니다. 500만 원이 아니라 2천만 원을 본인 계좌에 전부 다 꽂아서 가져가셨다라는 말이에요. 전부 다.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다? 이걸 주앵커가 언제 봤다라고 했습니까? 바로 이 자리였죠. 주가 얼마? 아무리 높아봐야 4,000원밖에 하지 않을 때 주앵커가 말씀을 드렸다, 봤다라고 했습니다. 얼마까지 올라가요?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 56,000원, 무려 16배 상승을 실제로 하고 봤었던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내 시드가 1,000만 원밖에 없던 게 1억 6천, 벤츠 마이바흐 정도는 뽑을 수 있을 정도로 내 시드가 1억이 있었던 게 16억, 아파트 매매 참여 가능한 수준까지. 이거 주앵커가 세금 걱정을 더 하셔야 될 겁니다. 우스갯소리로 말씀드렸던 자리예요. 근데 이 모든 걸 주앵커는 실력을 검증하겠다고, 내 실력을 먼저 보라고 자신 있다고 그냥 말씀드렸다라는 겁니다. 보여드리고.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지금 보여드릴 선물 종목은요, 이와 똑같다, 이에 준하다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 주앵커가 지금 매집 포착을 한 종목이고요. 강력한 상승 파동을 확신하면서 지지라인 체크와 바닥 확인까지 모니터 앞에 앉아서 12시간씩 하고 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상지건설처럼 흐름이 끊기지 않는다면 그 이상까지 바라보게 될 거예요. 자, 미리 말씀드릴게요. 매집이라고 주앵커에게 지금 문자 보내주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분들은요, 똑같이 공정하게 주앵커의 실력 검증이 먼저이기 때문에 당연히 무료로 연락을 드리게 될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주의사항이 딱 한 가지가 있어요. 주앵커가 상지건설 때도 그랬는데 우리 직장인분들과 자영업자분들, 주앵커가 알려드리니까 매수하시는 분들, 따라오시는 분들, 또 모르는 섹터다 관망하시고 멈춰버리는 분들로 나뉘어집니다. 근데 실제로 이렇게 나뉘어지신 분들은요, 계좌의 크기가 차이가 나버립니다. 누군가는 원래 2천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주식이 2억까지 불어나고요. 누군가는 원래 2억이 있던 시드가 1억으로 줄어듭니다. 주앵커는 실제로 주식을 하면서 너무나도 이런 걸 많이 봤어요, 주주님들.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릴게요. 더 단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주앵커에게 매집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분들도 무언가를 듣게 되실 텐데 그때 가서 따라오시든지 그때 가서 멈춰버리시든지 선택입니다. 하지만 주앵커가 보여드리는 선물과 실력, 매집을 통해서 보내주신 분들은 확인을 일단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계좌 차이, 성장률 차이 무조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강조드려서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왼쪽 아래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나는 앞에 있었던 한화오션 이 타점이 정말 너무 궁금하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다, 오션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주앵커의 실력과 선물을 일단 먼저 받아보겠다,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앵커는 우리 시청자분들의 수익을 간절히 바라고 있다는 것만 꼭 기억해 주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다음 영상에서 주앵커가 더 멋진 모습과 양질의 정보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주앵커였습니다.